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필립스 TAH 이공구 블루투스 헤드폰 화이트. 가볍고 편안한 접이식 디자인에 C타입 충전까지. 페라리 헤드폰 못지않은 멋진 음질을 사십 퍼센트 할인가인 이만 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필립스 아동용 무선 블루투스 헤드셋 TAK4206 핑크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페라리 헤드폰을 뛰어넘는 훌륭한 음질과 편안함, 사랑스러운 핑크색 디자인까지 팔십 퍼센트 할인의 특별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필립스 블루투스 헤드폰 TAH5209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세련된 블랙 디자인의 강력한 성능을 갖춘 이 헤드폰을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삼만 이천구백 원에 득템하세요. 편안한 착용감과 훌륭한 음질로 페라리 헤드폰 못지않은 만족감을 선사합니다. 이 위입니다. 필립스 키즈 헤드폰. 크리스탈 틸 색상으로 아이의 청력을 보호하세요. 블루투스 오 점 사, 멀티포인트 기능으로 편리하게 사용하며 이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합리적인 쇼핑을 즐기세요. 일 위입니다. 고급스러운 베이어다이나믹 FX one 헤드폰 블랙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페라리 헤드폰으로 불릴 만큼 세련된 디자인과 훌륭한 음질을 자랑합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특별가로.